안녕하세요. 건강하나티비 하나언니예요. 갑상선 호르몬이 과잉 생산되어 문제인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으면 김, 미역, 다시마와 같은 해조류를 먹으면 안 된다? 많이 들어보셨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부러 해조류를 먹지 않거나 먹었다고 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국민건강정보 포털에서 제공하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 정보에 따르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먹는 일반적인 양 정도로는 큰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김이나 미역의 섭취를 일부러 피할 필요는 없다고 해요. 김과 미역 같은 해조류에 풍부하다고 알려진 요오드는 얼마나 먹는 것이 적절할까요? 이천이십 한국인 영양섭취 기준 요오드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성인 남녀 기준 백오십 마이크로그램입니다. 상한 섭취량은 하루 이천사백 마이크로그램이고요. 요오드가 풍부한 주요 급원식품을 한번 살펴볼까요? 일 회 분량당 요오드의 섭취량을 보면 건미역이 요오드 함량이 가장 높고요. 그 다음 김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달걀과 멸치, 메추리알, 조미료, 분유, 쥐치포에도 요오드 함량이 높은 편이네요. 리스트에서 김과 미역을 제외하면 의외로 해조류는 잘 안 보이죠. 표에 없었던 대표적인 해조류의 요오드 함량을 한번 살펴볼까요? 국가표준 식품 성분표 기준으로 생미역 백 그램의 요오드 함량은 일 점 육 마이크로그램, 파래 백 그램의 요오드 함량은 일 점 삼 마이크로그램, 매생이 백 그램의 요오드 함량은 영, 다시마의 요오드 함량은 자료가 나와 있지 않았습니다. 매생이와 다시마의 경우 요오드 함량이 너무 적어 영양성분 검사에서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자료가 없지 않을까 싶어요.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부족할 경우 갑상선 종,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원인이 될 수 있고, 과다할 경우 역시 갑상선 종, 갑상선 기능 저하증 및 갑상선 기능 항진증 등 다양한 갑상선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이기 때문에 해산물이 풍부하고 해조류, 어패류를 즐겨 먹기 때문에 요오드 결핍에 대한 우려보다는 과다 섭취에 대한 우려가 있기는 한데요. 요오드 과다 섭취와 질병 발생의 명확한 근거는 아직까지 밝혀진 것이 없다고 합니다. 단 주의하실 경우가 있는데요. 방사성 요오드 치료를 받는 경우에는 치료 전 이 주 정도는 요오드가 많이 함유된 음식은 피해야 하고 치료가 끝나면 먹어도 무방하다고 합니다.
정리하면 갑상선 호르몬 건강 문제 때문에 해조류를 무조건 피하고 절대 먹지 말아야 하는 것은 아니었어요. 의외로 생미역, 파래, 매생이의 요오드 함량이 높지도 않았고요. 김, 미역, 파래, 매생이 같은 해조류를 좋아하는데 먹으면서도 평소 갑상선 건강 문제가 걱정됐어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내 건강에 도움되는 내용이었다고 생각되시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공유해주세요. 구독하시면 더 건강해집니다.